할렐루야. 특별 새벽 예배 넷째 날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새해를 맞이하고 이렇게 한 주간을 주님 앞에 예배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배를 통하여 우리의 이 한 해가 또 우리의 모든 삶이 예배가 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모든 것을 드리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케 하실 줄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서 16장 4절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은 구약성경 106페이지입니다. 출애굽기서 16장 4절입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아멘. 이번 주간의 특별 새벽 예배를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면서 회복이라는 주제로 계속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케 하시기 위하여 부르셨고 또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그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가 보면서요, 먼저 이것을 좀 생각하기 원해요. 여러분, 광야가 어떤 곳일까요? 사막과 같은 곳을 우리가 광야라고 하지요. 광야에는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거기는 마실 물도 없고요, 먹을 것도 없고요, 뜨거운 태양을 피할 수 있는 나무조차도 없는, 정말 한마디로 아무것도 없는 허허벌판인 곳이 바로 광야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광야로 인도해서 그곳에서 그들이 살게 되었어요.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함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광야로 인도하셨다라는 겁니다. 이집트에서 가나안까지 가는 거리가 40년이라는 시간이 필요할 정도로 꽤 멀었을까요? 제가 구글로 한번 찍어봤어요. 지금 제가 있는 곳에서 LA 다운타운까지 얼마나 시간이 걸릴까 한번 찾아보니까 차로 쉬지 않고 가는 시간은 32시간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럼 걸어서 여기에서 LA 다운타운까지 걸어서 가는 시간은 얼마나 걸릴까? 이것도 역시 쉬지 않고 계속해서 걸어갔을 때 시간입니다. 728시간, 31일, 딱 한 달이 걸리는 거예요. 여러분, 미국에서 아무리 걸어도 40년이 걸리는 곳은 없습니다.
다 그 안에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40년의 광야의 시간을 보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들에게 하나님께서는요, 이 광야라는 곳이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을 수 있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장소였다라는 겁니다. 광야는 이집트에서 우상을 숭배하고 이집트의 문화를 가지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버리게 하셔야 하는 장소였다라는 거예요. 만약 여러분들이 지금 어려운 상황에 처해 계시다면요, 혹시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광야로 인도하신 것은 아닐까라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이 광야의 삶에서 하나님은 내가 무엇을 버리기를 원하시는가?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고 있는가라는 것을 우리 좀 돌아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저 또한 버리지 못한 것들이 있었어요. 그걸 가지고 있다라는 것도 인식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무의식적으로 제 안에 사람들을 경계하기도 하고 두려워하고 또 걱정하는 모습을 하나님이 알게 하셨어요. 분명히 기도함을 통해서 기도의 응답을 받고 하나님의 정확한 때를 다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제 안에 있는 그 약함이, 제 안에 있는 이 쓴뿌리가 하나님을 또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게 한 거예요. 기도가 늘 앞서야 된다라고 성도님들에게 선포를 하면서도 어느 순간에는 또 저 또한 기도보다 계산이, 방법이, 마음이, 감정이 앞선 것을 보게 되었어요. 여러분, 우리 이 광야의 길에서, 이 광야의 인생길에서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보여주신 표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모세처럼 두려워했던 거예요. 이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또 어떻게 우리를 회복케 하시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채워주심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로 인도하셨지만 거기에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으셨어요. 여러분, 이것은 큰 은혜입니다. 인도하셨지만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손길은 변함없이 그들을 향해 있었고 그들에게 역사하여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말씀에 무엇입니까? 만나와 메추라기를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분명 광야에는 아무것도 없다고 했어요. 먹을 곳이 없는 그곳에 아침에 일어나서 밖에 나가보면 만나가 있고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오는 거예요. 이것은 큰 은혜입니다. 회복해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한 가지 좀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면서요, 이렇게 명령하시잖아요.
가족대로 먹을 만큼 너희들이 챙겨가라였어요. 그 양을 보면 개인당 한 200ml 정도예요. 남는 것은 그 다음날 다 사라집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셨을까? 여러분, 이렇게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기 원해요. 많이 가지고 갔어요. 음식을 먹고 남는다면 그 다음날 나갈까요? 저녁에 메추라기를 찾으러 갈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때마다 먹는 것을 주실 때에, 만나를 거둘 때에, 메추라기를 거둘 때에 그들은요, 아, 하나님이 주셨어. 이건 하나님이 주신 거야 라는 것을 생각할 수 있는데, 풍성하게 가져가서 먹다가 남고 그 다음날 남은 것을 먹으면 하나님이 주셨다는 걸 잊어버리는 거예요. 우리의 삶도 그랬잖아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때마다 기억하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했다라는 것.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 메추라기 주면서 오늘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이같이 하는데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거두신 이도 하나님이십니다. 이 모든 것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반응을 보기 원하시는 거예요. 너가 믿음으로 반응하느냐? 너가 감사함으로 반응하느냐? 채워주시는 하나님 속에서 우리가 보아야 할 것은 바로 감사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때마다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 회복해 하시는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채워주시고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6장에 보면요, 26절에 이런 말씀이 있지요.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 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그런데 이 앞절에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25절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 무엇이 중요한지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한 영화의 대사, 유명한 대사 있죠? 무엇이 중헌디. 여러분, 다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 주신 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에게 채워주시는 은혜. 여러분, 우리 하나님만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저도요, 굉장히 염려가 많은 사람이에요.
사실 더 그랬었어요. 염려가 많고 걱정이 많았어요. 제가 중학교 2학년 때 굉장히 좀 아픈 적이 있었거든요. 이유 없이 아팠어요. 스스로 저는 이것이 큰 병이라 생각하고 부모님을 설득해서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았습니다. 당연히 결과는 정상이에요. 건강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왜 세상 염려를 네가 다 하느냐? 나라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전쟁이 날 것 같은 이러한 분위기 네가 왜 걱정하느냐 했어요. 그만큼 저는 인격적인 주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세상의 모든 걱정과 염려를 가지고 살았습니다. 지금은 없을까요? 지금도 있어요. 근데 지금은 무엇 때문에 있을까요? 살아왔던 경험 때문에 있는 것 같더라고요. 내가 이렇게 살아오면서 이러한 문제들 있었어. 만났어. 이러한 사람들도 만났어. 이러한 경험들이 저를 더 걱정하게 만들고 염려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 속에서 하나님을 보지 못해요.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하나님이 부르셨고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능력 주시는데 그것을 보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지난 삶을 돌아보면 어쩌면 저처럼 괜한 걱정을 했을 수 있어요. 괜한 걱정. 앞으로도 우리는 살아가면서 올해도 얼마나 많은 괜한 걱정을 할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럴 때마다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떠오르기 원합니다. 기억나기 원해요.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공급해 주시고 지금도 채워주심으로 나를 회복해 하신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말씀으로 채워주고 계십니다. 기억나지 않을 수 있어요. 주일 설교 기억 안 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매 순간순간마다 먹은 음식 다 기억나지 않지만 그 음식을 먹음으로 인해서 영양분을 얻고 육신의 건강을 얻잖아요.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다 기억나지 않을 수 있지만 말씀을 들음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성경을 묵상할 때 여러분들의 영은 계속해서 공급을 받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그 손길을 계속해서 계속해서 공급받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은 사랑으로 채워주세요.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긍휼하심, 그것의 열매가, 결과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은혜와 사랑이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은 또 가정을 통해서, 부모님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위해 기도하는 동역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지금도 채워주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셨어요. 올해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삶에, 인생에 반드시 채워주십니다. 이것을 믿고 우리 모두 회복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어지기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열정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이 나라와 민족, 다음 세대 보면서 아, 왜 이래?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을 거야. 나부터 변화되어야 돼. 나의 마음부터. 이러한 마음으로 여러분, 우리 모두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이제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기 원합니다. 오늘 찬양은요, 살아계신 성령님이에요. 가사가 이렇게 말하고 있지요. 살아계신 성령님, 날 붙드소서. 살아계신 성령님, 날 살피소서. 채우소서, 채우소서. 성령 하나님, 새롭게 하소서. 우리 함께 주님께 찬양으로 영광 돌리며 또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성령님, 살아계신 성령님, 날 붙드소서. 살아계신 성령님, 날 살피소서. 채우소서, 채우소서, 채우소서. 성령 하나님 새롭게. 다시 고백합니다. 살아계신 성령님, 살아계신 날 붙드소서, 날 붙드소서. 살아계신 성령님, 살아계신 성령, 날 살피소서, 날 살피소서. 채우소서, 채우소서, 채우소서.
성령 하나님 새롭게 하소서. 채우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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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우소서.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새롭게 하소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늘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고 채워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채워주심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회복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더 이상 우리의 시선이, 우리의 마음이 문제 가운데 있지 않게 하시고 늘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말씀으로 채우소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우소서. 주의 은혜로 채우소서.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이여, 이 모든 것이 채워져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 있는 심령 되게 해달라고 우리 다 함께 주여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이 광야 가운데 하나님 절대 버려주심이 아니라 이 광야의 시간들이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했기 때문에 이곳으로 인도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광야와 같은 인생길에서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버려야 하는지, 우리가 무엇을 끊어야 하는지를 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늘 인도하시고 늘 보호하시고 늘 채워주시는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2023년 새해 하나님이 한 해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 아버지 광야와 같은 삶을 우리가 살아갈지 모릅니다. 아무것도 없는 삶, 아무것도 우리가 누리지 못하고 아무것도 수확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할 때에도 우리는 하나님만 바라보기 원합니다. 때에 따라 채워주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만나와 메추라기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육의 양식도 주시고 무엇보다 영의 양식을 주셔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은혜 회복케 하시는 주님의 그 은혜를 하나님 우리가 바라보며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두 번째로 함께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체험이 필요한 것은 우리의 영혼도 물론 필요하지만 여러분 우리의 가정도 필요하고요. 우리가 서 있는 자리, 여러분들 일하는 직장, 여러분들이 일하는 사업장에도 필요하고요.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필요하고요. 이 세상도 필요합니다. 체험이 필요합니다. 성령의 역사하심이 필요합니다. 우리 이것을 두고 다 같이 주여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채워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정 가운데 주 예수의 말씀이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서 있는 자리도 선교하는 마음으로 심령으로 우리가 나아갈 때 그 자리에 그리스도의 빛으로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생명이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와 민족 가운데 예수의 소망으로 채워지기를 원합니다. 모든 어둠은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살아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인하여 하나님 이 나라와 민족들이 변화되어지게 하시고 주님께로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기도하는 것을 온 민족이 함께 주 앞에 회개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시며 두 손 들고 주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다음 세대 가운데에도 주의 말씀이 채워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채워지기 원합니다. 하나님, 시대가 아버지 변화되면서 우리의 다음 세대, 젊은 세대들 마음이 공허합니다. 허합니다. 채움이 없습니다. 만족함이 없습니다. 아버지, 우리 주님만이 모든 것을 만족해 하심을 이들이 바라보며 주님 예배를 사모하여 하나님 그들이 채워지게 하소서. 성령의 충만함이 있게 하소서. 그것이 하나님 부모들로부터 먼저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다음 세대 가운데 흘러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그 손길을 통하여 우리가 회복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더 이상 고여있는 자가 되지 않게 하소서. 물은 흘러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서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강물이 하나님 많은 심령들에게, 우리와 함께하는 이들에게, 만나는 이들에게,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에 따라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때에 따라 먹을 것을 공급해 주신 하나님, 무엇보다 가장 큰 것 주의 말씀으로 채워주시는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올해는요, 이전과는 다른 삶을 살기 원합니다. 올해는요, 이전과는 다른 마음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거룩하게 하소서. 우리의 신앙의 믿음이 성장하게 하소서. 성숙되어지게 하소서. 더 이상 편협한 신앙이 아니라, 틀에 갇혀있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 그 긍휼하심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 우리의 삶을 통해 이 땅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오직 성령의 충만함, 그 채워짐이 우리 안에 가득하여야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사오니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채워주시옵소서.
끊이지 않는, 마르지 않는 주님의 그 손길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도 공급하여 주시고 채워주시는 은혜로 우리의 입술에 찬양이 흘러넘치고 감사가 흘러넘치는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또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